자, 우리 탐구생활입니다. 자, 우리 오늘은 광주환경운동연합 회원 모임인 환경교육 강사단 용용시편을 준비하였는데요. 우리 유선옥 총무님이 이 자리에 오셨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유선옥 총무님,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참, 이름이 참 재밌는데요. 어떻게 붙여진 이름인가요?
용용 씨.
예.
혹시 사회장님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용용씨요?
네.
용용 죽겠지?
네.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네, 역시 우리 사회장님은 연극을 하시니까 초등 감성이 살아있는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제가, 네.
갑자기, 예.
<laughs> 초등학교에 가면 아이들이 가장 많이 이야기하는 게 용용 죽겠지입니다.
네. 아, 정말요?
네.
아, 저 맞췄습니다.
<laughs> 네, 맞습니다. 근데 자, 쓸 용자를 쓰고요.
네.
또 쓸 용자를 씁니다.
네.
네, 그러면 C, 사이클을 이야기하는데요.
나.
네, 쓰고 또 쓴다. 이걸 돌고 돈다는 뜻이죠.
네. 네. 아, 이름 정말 재밌습니다. 저도 갑자기 마음에 드는데요.
네. 네.
이게 언제 이름이 붙여진 이름인가요, 이게?
저희가 2016년도에 네, 이 교육 강사단이 만들어졌는데요.
네네. 네.
그때 맨 처음 시작하면서 재밌는 이름을 좀 지었으면 좋겠다 해서 네, 이렇게 만들어지게 됐습니다.
나. 네. 아, 재밌습니다. 용용씨. 용용씨는 그럼 환경교육 강사님들로 이렇게 이루어진 모임이잖아요. 그러면 어떤 환경 분야를 이렇게 가르치고 계시나요?
대부분 이제 여러 환경 분야가 있지만 저희 용용시는 자원순환에 관련된 교육을 주로 이야기하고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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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환.
예를 들면 분리배출 교육이라든가 아까 나왔던 바다의 고래나 산호의 아픈 이야기들 있잖아요.
네. 네네.
이런 것들을 또 사람들한테 피해를 알리기 위해서 미세 플라스틱 이런 피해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또 교육하고 있습니다.
예, 예.
또 앞으로는 지금 저희가 미세먼지나 에너지 교육도 지금 확대 중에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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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습니다. 정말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환경을 파괴하는 인간들은 자원순환이 좀 되나요?
네, 충분히 될 수 있다고 네, 자신합니다.
네, 믿습니다.
네.
자, 우리 식혜 구독자분들께서는 꼭 환경을 지켜주시고요. 자원순환에 대해서 꼭 실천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교육 이외에 어떤 활동을 하고 계시나요?
저희가 교육을 하다 보니까 교육으로만 되진 않더라고요.
네.
왜 그러냐면 저희 강사자들도 현장을 알아야지 네, 또 아이들과 또 시민들과 또 이렇게 만날 수가 있어서 캠페인 활동도 하고 있고요.
네. 네. 네, 네. 네.
또 조사 활동도 하고 있고 또 교육에 관련된 여러 가지 교구나 네, 이런 프로그램도 또 새로 개발까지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일당백을 하고 있는 거죠.
네, 그러니까 정말 제가 박수를 좀 보내드리고 싶은데요. 그러면 이 코로나 지금 19 상황에 저희도 공연이 상당히 힘들거든요. 그럼 교육 활동에는 지금 코로나 상황에서는 어떻게 좀 어떤 어려움들이 좀 있을 것 같은데요. 어떤가요?
네. 처음 코로나19가 있었을 때는 대면 교육을 사실은 할 수가 없었거든요.
네네. 그렇죠.
그런데 지금은 이제 학교에 나가서 사실 대면 교육도 하고 그 대신에 그 대규모로 했던 교육들이 사실은 소규모 형태로 이루어지고 있어요.
네네. 네.
그래서 저희가 생각할 때는 교육의 효과는 훨씬 크고요.
네.
또 이렇게 유튜브 채널이나 또 줌 교육으로도 저희 강사들이 충분히 교육을 할 수 있도록 네, 지금 역량 강화가 되어 있습니다.
음. 네.
<laughs> 네.
참 탁월하십니다. 자, 활동하면서 그러면 우리 용용 씨의 활동 기억에 남거나 뭐 좀 재미있었던 일이 있으시다면?
네. 재미있었던 일은 저희 강사들끼리 이제 역량 강화를 위해서 1박 2일로 한 2년 전쯤에 코로나가 막 터지기 전쯤에 전해에 이제 서울을 방문한 적이 있었어요.
네. 네. 네네.
강사단끼리. 네, 그래서 리사이클 클럽의 서울 새활용 프라자나 또 서울 혁신파크 또 그 제로 웨이스트 샵, 지구샵, 이런데, 네, 또 성대골 마을도 가서 저희들이 현장 경험을 직접 체험을 해봤습니다.
네네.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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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참, 저도 궁금합니다. 그 자리에 한번 가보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드려도 될까요?
네, 말씀하셔도 됩니다.
네, 네.
아, 이거.
<laughs> 네.
<laughs>
또 저희가 그 재활용, 그러니까 집에서 종이팩을 예를 들면 집에서 종이팩을 버렸는데 이 종이통이 다시 화장지로 되거든요.
예.
근데 이 중간 과정이 저희가 너무 궁금했어요.
네네, 그렇죠. 네.
제대로 재활용이 되는지, 재활용 공장에 가서는 어떻게 되고 있는지가 궁금을 해서 직접 작년에 코로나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네, 종이팩 재활용 공장을 찾아갔었는데요.
네. 네.
우리 광주에서 나오는 종이팩이 굉장히 재활용하는데 힘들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왜 그러냐면 제대로 분리배출을 안 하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우리가 제대로 정말 분리배출을 해야지 제대로 종이팩이 화장지로 될 수 있겠구나. 현장을 직접 가보니까 훨씬 더 심각한 상황들이 알겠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 교육할 때 그런 걸 중점을 많이 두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면 우리 용용시에 이렇게 참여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사실 지난번에 나왔던 다른 소모임과는 조금 다른 형태거든요.
네.
저희는.
네네, 네.
왜 그러냐면 그냥 들어오고 싶다고 사실 들어올 수 있는 형태는 아닙니다.
네, 그렇죠.
왜 그러냐면 현장에 나가서 교육을 해야 되기 때문에 다른 이렇게 정보 전달 같은 게 필요하거든요.
네네. 네.
그래서 약간 역량 강화 이런 것도 필요하기 때문에 저희가 양성 과정 프로그램이 있어요. 네네. 그때 참여를 하셔서 강사단에 들어오실 수 있어요.
그 양성 프로그램이 그러면 교육이 대략 언제 정도 있는지만 또 잠깐 좀.
지금 현재 정확히는 정해지진 않았지만 6월 달쯤에 있어서 네, 참여하실 수는 있는데 이거는 사무실에 한번 네, 정확하게 문의를 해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아. 네네.
네, 사무실 전화번호는 아까 우리 사장님이 말씀하셨죠?
네. 네. 아, 우리 환경용으로, 예.
네, 맞습니다.
우리 환경용으로, 예, 알려주시면요. 저희가 그 프로그램 내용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마지막으로 우리 그 회원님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어떤 말이 있으신지.
네, 우리 뭐 환경운동연합 회원분들은 당연히 잘 하고 계시죠.
네. 네.
네, 그래도 제가 이제 교육 현장을 가보면 우리 시민분들이나 아시는 그 아이들도 다 알아요.
네. 네. 네.
환경을 어떻게 해야 된다. 뭐 예를 들면 대중교통 타지 말아야 된다.
네. 네.
가까운 거리는 걸어가야 된다. 근데 가끔 요만한 꼬맹이들, 5세 먹은 아이들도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네, 네.
이게 너무 앵무새처럼 좀 떠드는 거 아닌가?
네.
그냥 말로만 하는 건 아닌가?
네.
실제적으로 가까운 거리는 정말 걸어가야 되는데 자동차 타고 가면서도 그냥 가까운 거리는 걸어가요.
네. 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 같다는 이런 생각을 좀 할 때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실질적인 교육이 이루어지도록 하려면 또 여기 우리 회원분들이 또 정말 실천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불편한 것이 아니고 덜 편한 것을 우리가 선택하자. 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아, 아무튼 우리 선생님 말씀 너무 고맙고요. 저도 이 공연을 이렇게 하다 보면 저희 공연장에도 많은 이 일회용 또는 재활용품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도 환경 공연을 또 하고 있는 입장에서 이제 사실은 좀 이야기를 해요. 이렇게 배우들이나 관객분들에게.
네.
그러면 이게 또 어떤 측면에서 좀 그분들을 불편하게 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들 때도 있어요. 하지만 그래도 저희 극단 토박이가 작은 환경운동을 실천하고 있으니까 좀 참여해 주시면 좋겠다라고 하면 조금 이해도 또 하시기도 하더라고요. 예, 그런 측면에서.
네, 네.
아무튼 너무 고맙습니다, 선생님.
네.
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선생님.
네.